경주거리 1200m 국산 6등급의 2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서 3번 금성차민과 1번 땡벌 두 마리 빠른 출발, 그중 1번 땡벌이 안쪽에서 선행에 나서고 있습니다. 3번 금성차민과 함께 바깥쪽 4번 강한 여전사와 12번 내길의 축복, 9번 금화 임팩커블 등이 중위 그룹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중하위권의 5번 원더풀캣과 7번 컬러존니, 10번 코크퀸이 뒤쫓으면서 이제 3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1번 땡벌이 안쪽에서 1마신 앞서 있습니다. 어느새 2위로 올라서 있는 12번 내길의 축복, 1번, 12번 두 마리 앞서 있고 안쪽 2번 최강다이아가 3위, 3번 금성차밍이 2마신 뒤에서 4위로 달립니다. 5위는 4번 강한 여전사, 안쪽에서 5번 원더풀캣이 6위권 올라서면서 이제 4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1번 땡벌과 바깥쪽 12번 내길의 축복 두 마리의 격차 반마신에서 1마신차 벌어지면서 이제 직선주로 경합입니다. 1번 땡벌이 안쪽에서 선두를 지켜내고 있습니다. 남거리 300m 1번 땡벌과 바깥쪽 2위는 2번 최강다이아로 바뀌고 있습니다. 1번 땡벌과 2번 최강다이아, 12번 내길의 축복 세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단독 선두 여유 있는 1번 땡벌입니다. 격차 좁혀나오고 있는 2번 최강다이아, 1번, 2번 두 마리의 격차는 2마신차, 3마신차, 1번, 2번 그 뒤에 바깥쪽 8번 선봉골드가 3위로 1번, 2번, 8번 1번 땡벌과 2번 최강다이아, 8번 선봉골드 세 마리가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주파 기록은 1분 13초 8이었습니다.